누구세요?
안녕, 난 피아노사우루스. 밴드 활동을 하는데 소행성이 떨어졌지.
되게 지누님 같은데? <laughs> 나 처음 지누님. <laughs>
널 위해 만든 내 노래 들어보지 않을래? 그 노랜 바로 이렇게 시작하지.
아, 비슷하지 않아요? 네, 그 지누님. 아, 이게 괜히 들은 것 같아요. 너무 <laughs> 싫어! 나 가기 싫어! 나 방금 들었단 말이야! 아니요! 난 피아노, 뭐더라, 그 피아노사우루스. 아, 미치겠네. 이렇게 가야겠지? 아니야? 아니야! 내가 내려간 거 아니야. 자동으로 내려갔어요? 아, 나 떨어지고 싶지 않았어요? 아, 안녕. 안녕. 난 그 머리 소리지! <laughs> 미치겠. 미치겠네! 머리 떨어졌어!
이거 진짜 맛있는데?
벌써 보스가 나온다고?
<laughs> 며칠 동안 굶었거든. <laughs> 우, 만나서 반가워.
아이,
걱정하지 마. 널 먹진 않을게.
그 확신이에요? 확신할 수 있어요?
<laughs>
방금 굉장히 난폭하게 공룡 죽였는데요?
난 도이야. 네가 여기로 올 거라는 얘기는 들었어.
누구한테요?
<laughs> 이쪽이야. 날 따라와.
내가 가도 될까? 어디 갔어요?